사랑 그리고 기억 떠난 게 후회될 때 언제라도 나의 품에 돌아와도 돼.
대박. 엄마를 기다리고 있어요. 하하.
아, 대박.
내 말이 광주가 마지막이어가지고 제가 이거 잃어버렸거든요. 어떻게 아셨지? 바로 찾았어요. 가방을. 대박이다. 짱 신기하다. 어떻게 아셨지? 이거 나 내 건지?
다행이네.
그런데 광주가 마지막이어서 위에 있었어요. 아니 그리고 엄마 차가 뭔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헉, 엄마 차가 뭐더라?
어, 갑자기.
이랬는데 이거였어. <laughs> 여기 어디지 근데?
여기 저 상무지구.
아, 여기 광천 뒤에구나.
어, 운천저수지구.
운전저수지 왜 이렇게 막 공사를 하고 있어?
어, 여기는 그러네.
고3 동생 브이로그 찍을 거야. 이렇게 담아놓으니까 나도 이런 거 하나 사고 싶다.
사면 4만 얼마 돼. 150개짜리 사면 통을 줘. 겨우살이랑 이런 거 나는
반찬통을 좀 다 가져왔어.
잘했네. 고기가 이렇게 많아?
아니 김치통.
아이고, 세 팩이나 되네. 잠깐만.
아 이거 향 좋다. 오.
이거 뭐 했어? 베이지색?
어.
어, 그거가 캐러멜 뭐 그 향이 난다.
어우 좋다. 커피 한 잔 먹을래? 우리 이제 논문 모임을 할 거예요. 30분이다.
맞아. 그 사회복지에서도 많이 분석하는 거
그 상담에서도 많이 써. 상담에서도 많이 하던데.
상담에서도 많이 쓰는.
마케팅 같은 데서도.
그러니까 우리도 교육을 받으면 라든지 이런 부분만 제시를 하고 질적인
수료하고 그 실습 시간 인사해줘.
아따 살이 너무 쪄가지고 맨 처음에는 한 4kg, 5kg 빠졌어요. 근데 계속 미세좀 말하면.
응. 맛있다.
좀 읽어드리는. 누가?
집에서 편하게 이렇게 입을 만한 거.
너가?
예쁘게. 어.
3호 3호씩 이거.
그런 옷을 샀어. <laughs> 파격적으로. 어. 음. 음.
그리고 만약 여름에 나시 입었다는데 이쁘더라고. 청바지 위에도 입었는데.
초점이 안 맞네.
예를 들어 이런 데 위에도 이렇게 이번에 새로 산 옷이 있는데 이거 보여줄까?
아니, 저거 맨 앞에 거 저거 시스루.
이거 내가 어디 커피숍에 갔는데 누가 너무 이쁘게 입고 있는 거야 얘가. 그 다음에 갔더니 얘가 알바인가 안 나오더라고.
어. 어.
아, 이게 아니야. 이거 안에 그 이거 있잖아. 탱크탑 입고 이거 도 이쁘 흰색.
어.
이거 샀는데.
어. 어.
앞치마를 팔려면 원피스 코디 돼야 되잖아.
어.
그래서 이걸 해놨나 봐. 보면은 이건 레깅스 아니?
그러네. 약간 부츠 같은 거 신고 허리 딱 좀 해가.
아주 아주 비친 건 아니야.
음.
이렇게. 이거 뭐 레이어드해서 입는다 그러잖아.
아.
그리고 만약 여름에 나시 있잖아. 나시 위에다 입어도 될 것 같아.
이것만
이거 해놨는데 이쁘더라고. 청바지 위에도 입었는데.
초점이 안 맞네.
좀 그렇긴 하더라고. 근데 이거는
나 무슨 마카롱집 젊은 사장 같은데. <laughs> 오늘 마카롱 완판됐어요.
되게 부드럽지 원단이.
근데 예쁘다.
원피스가. 아니 아무데나 진짜 걸쳐도 된다니까.
어디서 뭐 사는지 옷을, 엄마 옷을 잘 고르니까.
응. 내가 이 바지를
음. 물 줄까?
딱 언제 입어야 되냐면 아니.
응. 나 이거 입어도 돼?
너 입어라 그거.
<laughs> 밖에 옷을 득템했어요. 이 원피스랑 이거랑 이거.
이거는 그냥 작게
근데 이게 편하다. 고무줄로 돼 있어서.
자기들이 앞치마를 만들어서 팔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 어디 못 나가고 집에서 우울했는데 앞치마라도 입고 막 다닌다 그러는데
작년 생일이 엊그제 같은데.
정말 까마득하게 좀 몇 년 전인 것 같은데.
엄청나게 많은 일이 있었지, 그 사이에.
원래 찍었어?
<laughs> 저기서 찍고 있어. 뭐야 이거?
너무 너무 잘.
아, 너무 오랜만에 만나, 유라.
그러니까요.
우리 언제 봤지? 손 씻고 올래?
우리?
아, 너
응.
80이야.
진짜요? 더 클 건데 군대 가면?
여기 있어.
아니 설마 더는 안 크겠지.
아니에요. 다 더 크더라고요.
지금 몸무게도 엄청나 밀어놓고 크면 안 돼 이제.
너무 크면 안 돼. 유라. 유라 얼굴 나와도 돼?
근데 내가 가릴 거야.
<laughs> 똑같지, 유라는.
더 갈수록 얘는 어려진 거야. 부끄러워.
뭘 부끄러워.
아니 진짜.
<laughs> 그치? 내 옆에 있으면 내 언니 같지? 찍어줘봐, 우리 하나.
<laughs> 엄마가 왜 할 말을 이렇게 많이 하냐?
어차피 다 편집되지?
내가 넣은 거야, 이거.
이런 다음에 막 다 나가는 거 아니지? 어. 가지고요.
아니, 근데 유라야, 나 구독자 60명이야. 고1 때 만났어? 우리 고1 때 알았어?
고1 때. 응.
1학년 5반일 때?
응.
너 6반이었나?
그래서 제가 막, 너 5반, 나 1반 해가지고 제가 5반에서 맨날 이렇게 창문으로 이렇게 내다보면 주먹이가 있었어.
아. 이거 사온 거야, 너?
어, 아, 엄마 아빠 다 계시다 해가지고.
아, 진짜?
고마워. 우리 엄마가 주스 줄게.
안 열리는데? 그냥 통만 가지고 온 거 아니야? 안 열리네, 그냥 가져갈게 이러고 항상 <laughs> 친구 집 올 때마다.
안 열리네. 다음에 열리는 거 가져올게.
야, 주먹아, 칼 조심해.
아, 근데
나 다닐 때는 그냥 이사 안 하더니.
아니 갈라 그랬지. 그때도 알아봐야지 집을. 근데 도저히 초등학교가 없는 거야. 민호 학교도 못 보내겠어.
아, 맞아. 그렇겠다. 여기 주위에.
아, 그러네.
아빠는 바로 이사해야 된다고 몇 번을 왔어. 학교도 가까워. 아빠가 어려워.
아, 그래? 역시 아빠. 야, 냄새부터 엄청 달아. 우와, 우와. 예쁘다. 어디서 샀어?
어, 다행이다. 나 뭐 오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 망했다 했는데.
나도 좋아. 이것도 이쁜 장.
예쁘다. 엄마도 어디 앉아.
아니 니네 친구들끼리 놀아.
아.
커피 사람들이 다 헤매더라.
미우라.
잘 몰라.
우리 유라.
이 앞에 있는데 없는 거지.
카메라 끝에 있잖아.
알았어, 그래. 약간 이렇게 할게.
응, 나 목소리 출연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 그 말 다시 해줘. 네스프레소?
내가 커피 커피 뽑아줄게. 사위가 사줬어.
아.
우와!
우와.
와, 장난, 와, 장난 없다.
딸이랑 딸. 근데 예.
엄마 사위도 있어?
어, 저도 사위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쟤네 집에가 있는데 괜찮더라고. 그래서 내가 몇 번 괜찮다 맛있다 그랬는데 그걸
듣고.
그런
아니.
아니, 주연이 같은 남편은 약간 상상이 안 되고, 얘가 여자라서 그래. 남자였으면 주연이 같은 와이프를.
아, 인기녀는 말하는 게 다르네.
그러네. 말이 다르네.
아, 먹을 걸 대고 뒤에다 손을 대야 되나? 맞네.
됐어?
나 자꾸 눈이 안 보여.
안 되는 것 같은데? 뭐가 맞네요, 근데. <laughs> 뭐가 맞다는 거지?
어제 한국사 시험 봤어.
너?
응.
아, 진짜?
어, 그래서 잘 봐가지고 자랑하러 왔어.
오,
재현이한테
뭐
잘했네.
자랑하려고.
했다고?
한국사 시험 봤다고.
박수, 박수 쳐주세요.
한국사 시험?
94점. 응.
오.
우와.
유튜브 먼저 1회독 하고 그 다음에 기출을 풀었는데 처음에 57점인가 나온 거야.
뭐가?
그건 21까지 나오지 않았어? 아이폰도? 뭐야?
아이폰 21. 어머니 미리 갖다 오셨다.
왜 불러볼 생각을 한 거야, 어떡해? <laughs> 그런 생각은 잘 안 하지 않나? 어, 예쁘다. 이거 그거지? 독도.
아니? 독도가 어디야? 어딜 봐야 독도죠?